자, 22년 3월 고1 모의고사 34번 해석해 봅시다. 자, 34번은 일단 내용은 홈그라운드 이점, 홈 이점 뭐 이런 거 들어봤다. 그치? 뭐 스포츠 경기 같은 거 할 때 아무래도 홈 경기에서 하면 이점이 있다라는데 그런 홈 이점이라는 게 정말 이점인가? 진짜 불변의 법칙인가? 늘 이롭기만 한 건가? 이런 이야기야. 안 그럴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겠다. 그치? 자, one dynamic 이게 주어구나. 한 가지 역학은 그러는데 어떤 역학이요? 바로 관계 대명사절이 설명해 준다. That can change 바꿀 수 있는. 뭘 바꿔요? 근데 일단 스포츠에서 dramatically하게 바꾸는 게 아니고 바뀔 수 있는 이구나. 뒤에 목적어가 없네. 스포츠에서 정말 드라마틱하게 정말 극적으로 바뀔 수 있는 그런 역학, 한 가지 역학은 바로 is 이것입니다. 이러는데 the concept 이런 개념이에요. 컨셉이 개념이지. 어떤 개념이요? Home field advantage라는 그런 개념이요. 이게 바로 지금 이 글에서 핵심 소재잖아. 그치? 홈 이점, 홈 경기에서의 이점이라는 바로 home field advantage. 그러니까 다들 한 번씩은 들어봤을 텐데 이런 home field advantage라는 개념 이게 바로 스포츠에서 정말 드라마틱할 정도로 바뀔 수 있대. 그게 무슨 말이냐면 되게 좋은 거야 이렇게 여겨질 수도 있지만 완전 오 그거 정말 안 좋은 거야 이렇게 바뀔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드라마틱하게라고 표현한 거야. 되게 극단적으로 극적으로 이렇게 바뀔 수 있는 그런 것이라는 거지. 홈 이점이라는 게. 자, 그리고 뒤에 문법적으로 좀 중요한 거 나옵니다. 문장은 사실 끝났지. 문장이 끝났는데 새로운 문장이 나오려면 뭐 and라든지 but이라든지 등위 접속사라도 나와야 될 텐데 그게 없어. 그냥 콤마만 있기 때문에 뒤에는 아 그런데 그 home field advantage에서라는 말을 하는데 in which라고 한 거야. 그러니까 관계대명사의 우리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요 which가 가리키는 거는 앞에 보라색으로 색칠한 바로 저 홈 이점이라는 그거야. 그걸 받아주는 관계대명사인데 근데 여기 그냥 콤마 which가 아니라 in which라는 거를 좀 주의를 하자는 거지. 왜냐하면 뒤에 나오는 문장에서 보니까 아, 그 홈 이점은 아니고요. 그 홈 이점을 아니고 그 홈 이점이라는 그 개념에서라고 쓰였거든. 그래서 in which야. In home 이점. 그러니까 in the concept. 그 개념에서. 그래서 in which, in까지 쓴 거를 좀 주의를 해야 돼. 아, 그런데 그 홈 이점이라는 그 개념에서 perceived demand와 resources가 얘가 주어네. 그지? 그러니까 인지된 인식되는 demand와 resource. demand라는 거는 원래 요구, 수요. 그래서 요구하다. 뭐 그게 demand잖아. 그러니까 이게 명사로 부담이야. 그리고 resource는 자원이다. 그치? 자, 그러면 이 demand와 resource라는 게 seem to. Seem to는 뭐 하는 것처럼 보이다죠. Seem to는 play a role. 어떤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어떤 역할을 하는 것처럼 보이네요.
보자. 자, under normal circumstances, normal한 그런 환경에서는요, normal한 건 그냥 일반적인, 정상적인 이런 거지. 자, 그래서 일반적인 그런 환경에서는 circumstance가 환경, 일반적인 환경 하에서는요, the home ground는, home ground 뭔지 알지? 뭐 부산 롯데 자이언츠한테는 부산이 홈 경기고 알지? 대구 삼성 라이온즈 야구팀 얘기한 거야. 그럼 삼성 라이온즈는 대구가 홈 경기인 거고 대구에서 하는 게 자기들 홈 경기인 거잖아. 자, 그러면 홈 그라운드는 would appear to, appear 원래 나타나다인데 지금처럼 뒤에 to 부정사 쓰면 이거 seem to랑 똑같아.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 뭐뭐인 것 같다. 이거야. seem과 같습니다. 아까 위에 seem to 나왔었잖아. 그거랑 똑같대. to 부정사하는 것 같아요. 이런 뜻이야. 자, 그래서 홈 경기장이 provide 하는 것 같아요. provide 제공하다죠. 제공하는 것 같습니다. 뭘 제공? greater 더 큰 어떤 인식되는 그런 자원들. 그렇잖아. 뭐 삼성 라이온즈가 다른 저기 뭐 서울의 어떤 경기장이나 부산 경기장 오는 것보다 대구에서 경기를 하면 정말 우리가 인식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자원이라는 뜻이야. perceived, 인식되는 이 말은 알아먹을 수 있을 만큼의 그런 자원이 더 큰 자원이 제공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뒤에 나와 있잖아. 예를 들어 뭐도 있어. 팬들도 더 많이 있을 거고, 그지? 응원해주는 팬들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홈필드라는 이점도 있잖아. 내가 늘 연습하고 많이 익숙해져 있는 경기장이니까 거기가 아무래도 더 익숙할 거 아니야. 그런 홈필드 등등등과 같은 그런 더 큰 resource. 그러니까 지금 부담과 자원이라는 두 가지 측면. 이거 어떻게 보면 좀 상반된 거 아니야, 그치? 부담감이라는 거는 부정적인 거고 자원이라는 건 긍정적인 거잖아, 그치? 자, 그래서 홈 경기라는 거는 이런 뭔가 마이너스적인 부담이라는 것과 또 자원이라는 플러스 뭐 이게 있다 그랬는데 일단 팬이나 홈필드나 등등등은 resource는 더 큰 resource 자원, 즉 플러스적인 거 제공하는 것처럼 보입니다야. 보통이라면 normal circumstance라면 평범한 그런 환경에서라면 오, 홈그라운드면 당연히 이런 자원, 즉 이점이 더 있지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당연히 however 나와야지. 지금 홈 경기는 이로워요, 이점만 있어요 그 얘기가 아니니까요. 자, 하지만 researchers 연구자들 나오네. 또 로이와 앤드류라는 이 두 사람의 리서처들이 주어입니다. 이 연구자들은 were among 뭐들 사이에 있었어요 이러는데 the first라고 하면 첫 번째 사람들이라는 뜻이거든. the 플러스 형용사를 하게 되면 최초의 사람들 중에 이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거의 최초로 뭘 했는 사람입니다. 이런 뜻이야. 자, 그런데 뭐를 한 최초의 사람들? to부정사를 한 최초의 사람들이요. Point out은 지적하다야.
That절의 내용을 지적한 거의 초창기 사람들 중에 이 두 연구자도 있었다는 거지. 이 연구자들이 이런 that절의 내용을 지적했대. 어떤 내용일까? These competitive factors can change. 이러한 competitive한 요인들이, 요소들이 바뀔 수도 있어요. Competitive한 거는 경쟁력 있는 거잖아. 좋은 거지. 그치? 경쟁력 있는이라는 표현은 좋은 거야. 그러니까 resource였던 것들. 이거 우리 경기력에 되게 도움되는, 경쟁력 있는, 되게 유능한, 아, 유능한 게, 뭐 경쟁적인, 경쟁력 있는 그런 요소들인데 이게 오히려 바뀔 수도 있습니다 라는 점을 지적했다는 거야. 바뀔 수 있다고. 예를 들어서 이제 구체적으로 사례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The success percentage for home teams in final games of a playoff나 World Series is, 오, 이거 좀 길었어, 주어가. 성공 퍼센티지다, 그치? 주어는. 이렇게 주어 동사가 멀리 떨어져 있을 때는 주어는 성공 퍼센티지, 그래서 동사 단수형 seems 쓴 거, 이런 거는 수일치로 봐줘야 되겠다, 그지? 퍼센티지라는 단수가 주어니까 동사도 seems라고 단수형으로 이렇게 s 붙여 써야 됩니다. 근데 홈팀의 성공 퍼센티지. 근데 어디에서 어떤 경기냐 이거. Final game이면 이거 결승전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플레이오프에서 결승전 혹은 무슨 월드 시리즈에서 결승전 이런 거. 응. 엄청 큰 경기의 결승전인데 이걸 만약에 홈그라운드에서 하게 됐어. 그랬을 때 홈팀의 성공 확률 당연히 더 높은 거 아닐까 싶지만 여기서는 그게 아니겠죠. 그지? 이 사람들이 밝혀냈다 그러니까 seems to drop. 오히려 더 뭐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떨어지는 걸로 보인다는 거지. 성공률이 더 떨어지더래. 성공 퍼센티지가 오히려 홈팀의 성공 퍼센티지가 더 떨어지더래. 이해돼? 연구를 해봤더니 이런 결과가 나왔다는 거지. 이상한데 이때까지 우리는 홈 이점만 알고 있었는데 아니야. 오히려 홈이라서 단점이 이렇게 있더라. 볼까 왜 그런지? Fans can become, 아, 팬들이 뭐가 될 수 있다. Part of 어떤 것의 일부가 될 수 있대. Perceived 한 demands. 아까는 resource, resource 하더니 이번에는 부정적인 의미의 부담이라는 demands 드디어 등장했네, 그지? 오히려 demand가 될 수 있더라. Rather than 뭐라기보다 이 말이죠. Rather than은 resource라기보다는 resource는 좋은 건데 자원 이런 거. 근데 자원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부담 의 일부가 될 수 있더라. 팬들이 응원해 주니까 막 원래 resource 아니겠어? 이랬는데 오히려 팬들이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거야. Under those circumstances. 그러니까 그런 환경에서는. 왜냐하면 이거 막 제일 큰 경기 드디어 막 플레이오프의 결승전 이렇게 되면 너무 큰 경기다 보니까 오히려 우리가 우승하기를 바라는 팬들이 뭐가 되겠어? 선수들에게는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거잖아. 그치? 자, 그래서 이런 환경에서는 오히려 resource라기보다 demand로 작용할 수 있더라. 플러스적인 resource가 아니라 마이너스적인 demand로 작용을 하더라.
자, this change, 이러한 변화는 in perception에서의 변화, 그러니까 개념에서의 이러한 변화, 즉 플러스적인 거였는데 오히려 마이너스적인 걸로, 그러니까 이 변화를 얘기하는 거겠죠. 개념에서의 이러한 변화는 can also explain, 또한 이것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explain은 설명하다야. 뭘 설명할 수도 있다고? Why. 그러니까 설명하다라는 동사의 목적어니까 이거는 간접 의문문. 그래서 의, 주, 동 뭐 이렇게 이어지겠지. 왜 팀이 주어인데요. 근데 무슨 팀이요? 요거 관계 대명사절이 좀 꾸며져. That's struggling at the start of the year 하는 그 팀이 주어인 거라. 자, 이 팀이 어떤 팀이지? struggling을 하고 있는, struggle 하는 거는 고군분투하고 되게 막 고전하고 있고 막 애쓰고 막 이게 struggle 하는 거거든. 근데 언제요? At the start of the year. 그러니까 그 해의 초반에. 자, 그 해 초반에 굉장히 막 이렇게 고군분투하고 있던 그 팀이 되게 막 고전하고 있던 그런 팀이 will often welcome me 자주 welcome a road trip. 뭘 반긴다는 거야, 이 팀들은 오히려. Road trip을 오히려 반겨. Road trip이 뭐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자기 홈팀에서 경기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저기 멀리 떠나는 거. 여기서 road trip, 길을 떠난다라고 말하는 거는 그러니까 원정 경기 하는 거야. 우리 홈 경기장에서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경기장 가서 하는 그런 원정 경기를 떠난다고 road trip 간다 이렇게 표현한 거다. 오히려 그 road trip을 환영한다는 거지. 왜? 뭐 하기 위해서? To reduce a perceived demands and pressure. 그런 인지되는 부담감과 demand 아까 전에 뭐 그런 부담이라 그랬죠. pressure 마찬가지 아니겠어? 그런 압박감, 이런 것을 좀 reduce 하기 위해서, 줄이기 위해서. 왜냐하면 홈 경기장에 자꾸 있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계속 못하고 있으니까 팬들이 계속 실망하고 뭐라 뭐라 하고 이런 게 더 크게 부담으로 와닿잖아. 그치? 그래서 오히려 차라리 홈 경기 말고 우리 원정 경기 가서 우리 팬들 별로 없는 타 지역 가서 혹은 뭐 타국에 가서 원정 경기 하는 게 차라리 부담이 덜하겠어. 이렇게 여기게 되는 거. 그거에 대해서도 이 사실이 또 설명해 줄 수 있는 거죠. 글 내용 알겠나? 그러니까 스포츠 팀이 원래는 홈 경기를 한다 그러면은 당연히 홈그라운드 이점이라는 게 있지. 다들 그렇게 생각하잖아. 그래서 그게 보통은 통념이었어. 이때까지 많은 사람들이 다 그렇게 여겨서 당연히 홈 경기가 이롭지라고 했는데 사실 오히려 반대로 홈 경기가 선수들에게 더 부담을 줄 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심리적으로 오히려 더 부담감 줘서 마이너스의 결과를 불러일으키기도 하더라. 그런 이야기였어.